여호와를 기뻐하라. 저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로다. 아멘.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족에게 신령한 복과 기름진 복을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영광과 존귀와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복 있는 가족들이 악인의 말과 죄인들의 길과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하는 사랑하는 가족되게 하옵소서. 우리 가족이 하나님 말씀 안에서 성령의 열매를 맺고 즐겁고 형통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가족들이 주님을 사모함으로 영혼이 만족게 되고 입술에서는 찬양이 끊이지 않게 하시고 삶의 위기가 닥쳐온다 할지라도 하나님만 의지하고 기도와 감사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우리 가족이 자족하는 마음, 경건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께서 사랑과 긍휼과 자비와 은혜의 아름다운 삶을 사셨던 것처럼 우리 가족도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가족들의 몸과 마음이 그리스도의 빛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죄와 어둠이 없는 깨끗한 영혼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지혜가 충만하여 덕을 세우며 인정받게 하옵소서. 슬기롭고 부지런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가족들이 스데반 집사님처럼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빌립 집사처럼 예수님을 전하게 하시고 요셉처럼 형통한 삶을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모든 질병, 암, 암세포, 뇌종양, 갑상선, 피부결핵, 우울증, 모든 용증, 염증, 통증, 관절염, 디스크, 류마티스, 오장육부, 이목구비, 사지백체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주님 치료하심에 감사합니다. 여호와 라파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의 직장과 사업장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